그러면 여러분이 풀기는 잘 풀었어요. 요것만 이해하면 쉽습니다. 자, 그래서 답안 구조. 그럼 첫 단락은 도표에 대한 정리. 정리죠. 2대1 구조긴 한데, 자, 이게 가다를 바탕으로 라를 해석하는 것이긴 한데, 1순위 구조로 가게 되면, 1순위 구조로 가게 되면 도표를 먼저 정리하고, 이 도표가 라잖아요. 그죠? 그리고 가에서 라를 해석. 그죠? 그리고 세 번째 다에서 라를 해석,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가다를 먼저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자, 이 가다를 먼저 요약할 수도 있어요. 원칙론적으로는 그렇다라는 건데, 그죠? 이렇게 하면 되지요. 이렇게 쓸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기본편 수업할 때도 했지만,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또는 할 수도 있지만, 이거는 여기서는 이 가다의 내용이 2순위이기도 하지만, 2순위야, 이건 2순위, 그죠? 이건 2순위고 1순위니까 별 탈이었으면 1순위가 좋습니다만, 이렇게 하려고 생각했다 할지라도 가다 요약한 이 부분은 1번 논제에서 이미 우리가 썼습니다. 그래서 1번 논제와 중복이 되니까 더더구나 안 돼요. 알았죠? 정확히 알고 있으면 더 좋아요. 이렇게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표를 분석하려면은 도표의 내용, 자, 이 제시문을 모르고서는 도표를 접근 못할 때가 있어요. 예전에 우리가 그 뭐 언어 얘기 나왔던 게 있어요. 언어 수리, 추리, 상상, 판단 5개의 데이터를 줬을 때 변수를 도표만 봐서는 독립변수, 종속변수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제시문을 봐야 확인됩니다. 그때는 제시문을 다 분석을 해봐야 돼요. 지금은 그런 문제 아니다. 그죠? 오늘은 이게 아니고 이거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답안 내용인데, 자, 우선 첫 단락, 그죠? 도표 내용 정리. 정리하면 되죠. 정리할 때 일단 나눕니다. 자, 부정성, 이 감소 집단하고, 긍정성 감소 집단 나눴을 때 효과를 보는 겁니다. 부정성 감소 집단은 부정적인 단어를 갖다가 차단시켰으니까, 그랬더니만, 자, 이 부정적 차단된 놈을 먼저 봐야 돼요. 부정적인 단어에 차단시켰으니까 감소를 했다는 게 일단 나오죠. 증가할 수도 있겠지만 얘는 감소했습니다. 예, 감소했는데 그게 마이너스 0.12%포인트 감소했는데, 근데 대조군을 봐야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문맥과 무관하게 차단을 안 했다면 어떤 일이 발생했을까?
올라갔다는 거예요. 0.12. 그 사회에서는 이 부정적인 단어를 많이 썼다라는 겁니다. 그런 조직이었겠죠. 그런 사회 분위기가 만들어졌겠죠. 무한하게 차단했을 때는. 그런데 문맥을 염두에 두고, 그죠? 문맥과 밀접한 단어일 때만 차단시켰더니만 뚝 떨어지더라. 문맥과 무관하게 차단시켰단 말이 뭐야? 전혀 게시판 읽는 사람들한테 영향을 못 주고 있는 거야. 그냥 그 단어를 등장만 안 시켰을 뿐이에요. 의미가 있든 없든 간에 차단시켰고, 얘는 의미가 있을 때만 차단시켰으니까 요게 어떤 식의 사인을 주는 거죠. 얘는 어떤 사인을 주지 못하죠. 그냥 게시판에 그런 단어가 안 보이는 거예요. 얘는 단어가 보입니다. 보이는데 부정적인 의미일 때는 안 보인다는 뜻이죠. 그랬더니만 증가를 했다는 건데 실험군에서는 감소했잖아요. 그러면 그 감소 효과가 이거 반대니까 두 배 되죠. 0.24, 그죠? 이거 여러분 잘 찾더라고. 포인트 감소 효과가 발생한 겁니다. 그죠? 그리고 이 긍정적인 단어는 증가가 됐는데, 그렇죠. 그 부정적인 단어가 사라지니까 분위기가 좋아졌겠죠. 그냥 자꾸 좋은 말이 자꾸 나왔다는 뜻이겠죠. 그런데 이거는 0.048 정도 증가했으니까 실제로는 0.96, 그죠? 감소가 0.48니까 0.48 곱하기 하면 0.96, 0.096, 그죠? 0.096 퍼센트 포인트 증가 효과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조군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긍정성. 그러니까 아까 제가 그 감점 사례 할 때 그랬죠. 감점 사례 할 때 숫자의 단순 인용은 자제하라. 이걸 그대로 쓰지 말라는 거야. 이건 누가 못해, 그죠? 그게 아니라 분석을 하라. 이 분석이죠. 그럼 긍정성 감소 집단에서는 그 부정적 단어의 경우에는 이거는 순서를 바꿔서 하는 게 좋겠죠. 얘가 대상으로 봐야 될 것은 긍정적 단어를 봐야 되죠. 긍정적. 얘는 부정적이고 긍정적이지만 그 통제 목적 얘는 긍정적 단어, 부정 단어였으니까 누가 효과가 더 큰지 보려면 이걸 봐야 되죠. 자, 그럼 긍정적 단어가 감소를 하잖아요. 차단했으니까 감소 당연히 하겠죠. 그 감소 효과가 0.054인데 원래 0.054가 증가했다고 봐야 되니까 그럼 0.108이 되죠. 0.108% 포인트 증가 감소 효과가 발생을 하죠. 감소 효과가 발생했고, 그 다음에 부정적 단어의 증가 효과가 발생을 합니다. 이것도 보니까 얘랑 0.03이 증가했으니까 원래는 감소했던 놈이니까 0.06% 포인트 증가 효과가 발생을 했어요.
그랬을 때 이제 얘네들끼리 이렇게 비교하는 거죠. 얘네들끼리. 얘네들끼리 비교의 핵심이죠. 얘가 부정적 단어를 감소, 긍정적 단어를 감소. 부정적 단어, 그 효과가 요만큼 효과가 생겼고, 얘가 요만큼 효과가 생겼죠. 그래서 누가 더 크다? 그래서 요걸 쓸 자리가 없으니까 그렇게 보니까 이 부정성 감소, 그죠? 집단에서의 효과가 더 크다라는 겁니다. 더 큰 효과는 둘 다 더 큰 거죠. 자, 이 부정적 단어의 사용량, 부정적 단어의 사용도 그죠? 효과가 더 크게 감소, 감소 효과가 크고, 그죠? 효과가 크고, 그리고 이 긍정적 단어도 0.096, 0.06이죠. 얘가 얘보다 얘가 더 크죠. 긍정적 단어 사용도 증가 효과도 더 큽니다. 그죠? 증가 효과도 더 크죠. 증가 효과도 더 크다. 여기까지를 가져야 돼요. 자, 여기는 요것만 분석하는 게 대조군과의 분석이고 두 개 비교 분석이 중요합니다. 요거는 요 두 집단 간에 두 집단 각각, 자, 첫 번째 각각 이런 건 마치 항상 그래요. 여러분이 집단이 나오면은 각각 분석이 일단 들어갑니다. 두 번째는 그 집단이 연관이 있을 때는 비교 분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두 집단을 준 거예요. 그렇죠? 각각 분석 끝나버릴 것 같으면은 무슨 의미가 있어요? 자, 여기서도 두 가지 각각을 분석하고 집단 간의 비교 분석할 때 각각 분석할 때도 두 가지가 있잖아요. 얘들끼리도 비교가 돼야 되죠. 얘들끼리도. 그죠? 너무 당연한 거죠, 사실은. 근데 요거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너무 확실하죠. 요것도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확실하죠. 그래서 그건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은데 요 그룹과 요 그룹 간의 상호적 비교인데 비교할 때 요 부정성 감소 잘 보세요. 요 부정적인 단어랑 부정적인 단어를 비교하면 안 돼요. 이건 바보 같은 비교야. 부정적인 단어를 차단시켰으니까 당연히 줄어들겠지. 얘는 긍정적인 단어를 차단시켰으니까 긍정적 단어가 줄어들겠지. 그런데 이 부정적인 단어끼리 부정적이란 말 때문에 얘네들끼리만 비교해버리면 무의미한 비교입니다. 이거는. 실험은 얘가 실험 대상 아니야. 얘가 실험 대상이잖아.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그래서 위치를 이렇게 맞춰놓은 거예요. 부정적인 단어의 감소 효과하고 긍정적 단어의 감소 효과가 누가 더 크냐, 그죠? 그 효과가 더 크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요 긍정적 단어의 증가 효과도 반대측 증가 효과죠. 얘도 긍정성 감소 집단의 반대쪽 부정적 단어의 증가 효과보다 같은 그 반대쪽인데 증가 효과도 부정성 감소 집단에서 효과가 더 크다. 둘 다. 그래서 효과가 더 크다라는 결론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요게 여러분이 여기서 실험에서 도표에서 정리할 때 여기에 정리가 돼야 됩니다. 다시 각각, 자, 원칙은 이거예요. 각각 정리, 각각 정리, 항상 각각 정리도 돼야 되지만은 도표가 있을 때는 비교 분석도 돼야 된다. 이런 건 여러분이 표가 두 개 나올 때 흔히 발생하는 현상이에요. 그 연대 수시 문제 중에 그 변호사 문제였어요. 변호사. 기억나죠? 옛날 나왔던 건데 2008학년도 변호사가 나오고 일본의 미나모토조에서 공동체주의적인 어떤 생활 좀 기억나지, 그죠? 그리고 사르트르하고 부인하고 계약 결혼 얘기 나왔던 거. 그게 제시문, 자, 표가 A가 있고 표가 B가 있는데 표가 A가 2005년도 데이터, 표 B는 94년부터 2001년 데이터인데 그 두 표에 나타난 한국 사회의 특징과 변화를 논술하셔. 그죠? 한국 사회의 인간관계를 중심으로 한국 사회의 특징과 변화를 분석하시오. 그게 표 A, B를 그냥 정리했다가 연도를 보니까 B가 먼저 나오기 때문에 B를 먼저 정리하고 A로 넘어갔다가 다시 또 B 또 넘어갑니다. 두 개 관계적 분석이 돼야 돼요. 그렇죠? 이런 건 자주 발생하는 현상인데 요게 여러분이 나오면 된다. 머릿속에 벌써 뭔가 잡히죠. 이거 누구랑 연결돼요? 그죠? 제시문 다랑 연결되죠. 제시문 다. 거기 제시문 다에 보면 resentment, 그죠? 분노는 정의의 수호자다. 그죠? 그 분노, 부정적인 우리가 disagreeable한 부정적인 비우호적인 감정의 효과가 우호적인 감정의 효과보다 훨씬 우리한테 더 크게 각인된다. 그 내용이잖아요. 그 내용. 그죠? 부정적인 단어에서 우리가 그게 반응이 훨씬 더 빨리 나타나는 거예요. 지금 사용자들의 반응이. 가에 따를 때 이렇게 쓰면 되죠. 라의 현상은 집합적 감정으로 설명할 수 있다. 해석하라고 쓰는 거죠. 해석할 수 있다. 뭐 설명할 수 있다. 그게 같은 말이니까 해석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쓰면 됩니다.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구분하기 위해서 칼럼을 바꿔볼까요? 자, 그래서 주장.
두 번째 이유. 자, 왜냐하면 때문이다. 그대로 갑니다. 왜냐하면 때문이다. 누구? 라. 왜냐하면은 라는 뭐뭐라고 보기 때문이다. 예, 근데 이게 약간 말이 길어질 수밖에 없죠. 왜냐, 이게 대조군과 실험군 두 가지가 있어서 요때는 여러분이 실험군을 얘기할 때 실험군만 얘기하면 설득력이 없잖아요. 대조군은 이런데 실험군 저렇다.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그 두 문장이 좀 필요할 겁니다. 왜냐하면은 대조군의 경우에는 문맥과 무관하게, 그죠? 무관하게 그 특정한 단어의 통제, 그죠? 대조군에서는 문맥과 무관하게 어떤 이제 특정의 단어를 차단시킨 것이고, 자, 이와 달리 이렇게 하면 되죠. 실험군에서는 자, 문맥에 따라, 문맥에 이게 긍정 부정이 둘 다 있기 때문에 이 말을 다 못 쓰니까 그냥 이제 특정 이렇게 하는 겁니다. 왜? 상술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술이 필요한 거죠. 상술 단계 상세 쓰면 됩니다. 여기 다 쓰려고 하지 말라고. 그러면 이게 요약이 돼버린다고. 제시문이 요약이 돼버리면 우리가 적용 설명의 논증 평가의 감점 사례가 뭐야? 설명이나 평가를 하지 않고 요약에 그친 답안. 그죠? 그런 게 나왔었죠. 그래서 문맥에 따른 어떤 특정 단어의 차단은 이게 집합적 감정이니까 이게 그 해당 단어, 그죠? 그 해당 단어의 그죠? 사용이 감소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죠? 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때문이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문장이 길어지면 두 문장 만들 수밖에 없어요. 자, 근거. 요거는 도표 내용이죠. 도표 내용. 그 근거는 요게 이제 이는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가에 의할 때, 그죠? 가에서 지금 뭐라 그랬냐면은 지금 세계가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고 SNS 연결되어 있으니까 시공간의 제약을 극복해서 이러한 감정은 전 세계인이 연대를 이룸으로써, 그죠? 유대감을 형성하게 만들어준다. 그 논리랑 이어진다 이거예요. 그래서 가에 따를 때 그 네트워크를 통한 관계의 형성은 네트워크를 통한, 이게 제시문 가에 나오는 내용이지요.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자기 주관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 관계 형성은 해당 언어에 대한, 그죠? 해당 언어에 대한 어떤 감정적인 유대를 형성하는 거랑 자, 유사한 맥락이다.
그죠? 으로 설명할 수 있다. 그죠? 맥락으로 볼 수 있다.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상술. 요 상술 단계는 순서는 뭐 상관이 없습니다만 흔히 대상 제시문을 먼저 씁니다. 여기다가 근거 제시문을 써요. 요 대상 제시문이 이제 도표가 되는 것이죠. 요거는 아직은 이제 아직은 가를 얘기하고 있죠. 가를 얘기하고 있죠. 그죠? 요거는 라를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요 그 구체적인 내용들은 여기서 이제 부정성 감소 집단 논리하고 여기는 긍정성 감소 집단 논리하고를 상세히 적어주는 겁니다. 여기 우리 적어줬던 내용들을. 그래서 여기는 이 부정적인 단어가 줄어들고 반대로 긍정적인 단어가 활성화가 되고 있죠. 얘는 긍정적인 단어가 줄어들고 부정적인 단어가 활성화됩니다. 요때 이제 수치적으로 여기 분석을 했기 때문에 요 수치가 다 드러났으면은 또 중복할 필요는 없어요. 할 필요는 없죠. 그 대신에 여기서 분석하지 않은 기법으로는 정리할 수 있죠. 왜 그러냐면은 요 부정적인 단어가 0. 대조군과 비교했을 땐 그런데 얘들끼리도 비교할 수 있죠. 얘들끼리도. 요거는 대조군과 비교한 거예요. 대조군과. 그죠? 근데 얘들끼리 비교하면 얼마 효과가 더 크냐? 0.24%포인트가 감소하고 여기는 0.108%포인트 감소했으니까 둘 간의 격차가 얼마다 이거 말해줄 수 있는 거야. 그지? 그냥 말로 하기보다 0.24 빼기 108 해도 되겠죠? 0.24 빼기 0.108을 빼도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3이 되고, 그죠? 0.132, 그죠? 퍼센트 포인트가 차이가 난다. 얘가 효과가 더 크다 이거예요. 그죠? 근데 요 효과가 더 크다라는 것은 여기서는 조금은 애매하죠. 요거는 나중에 여러분이 다랑 가랑 비교해야 되는데 요거는 우리 가는 지금 전체가 움직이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전체가 움직이는 것 자체가. 둘 간의 격차는 나중에 누구에서 다를 통해서 할 때 다에서 분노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우리가 훨씬 더 효과가 있다라고 할 때 그때 하려고 요거는 그죠? 여기 안 쓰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해당되는 데이터를 갖고 오라는 거예요. 해당되는 데이터. 여기서 얼마 증가했다 감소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야. 같이 움직인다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죠? 사람들은 이 네트워크를 통한 이 관계 형성을 통해서 유대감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어떤 특정 단어가 보이면은 그리 우르륵 반응하고 안 보이면 우르륵 반응 안 하고 그런 식의 내용이죠. 그 내용까지만 하면 되니까 여기는 굳이 숫자를 집어넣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그런 판단을 본인이 하라는 거예요. 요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여기서는 굳이 숫자가 없어도 된다. 그죠? 없어도 된다. 그래서 요거는 제시문 가랑 연결시켜 줬을 때 이게 제시문과 끝부분에 있었죠. 이게 이제 인터넷 얘기죠. 인터넷.
인터넷 사용으로 인해서 이것이 인간 관계에서 감정으로 일단 유대감이 만들어지고, 그죠? 이 감정적인 유대감이 긴밀한 사회적인 관계로 이어지는 형성을 할 수 있다. 그죠? 이 현상으로 그죠? 우리는 설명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죠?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있다. 그죠? 다구나 다. 그죠? 다에 따를 때 한번 써볼게요. 그냥 처음이니까. 그죠? 라의 현상은 땡땡으로 설명할 수 있다. 예, 그죠? <clears throat> 그죠? 타인에 대한 어떤 공감은 부정적인 감정에서 더 큰 효과가 발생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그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그거죠. 부정적 단어에서 효과가 더 커서니까 그게 핵심이죠. 왜냐? 그게 이유입니다. 이유 나오는 것이 예, 그게 부정성 감소 집단 얘기죠. 왜냐하면 부정성 감소 집단. 여기는 부정성 감소 집단을 더 강조하고 있지 않죠. 그냥 문맥에 따른 단어의 차단이 효과가 발생했다. 그죠? 그 사용이 감소했다. 그게 핵심이었으니까. 부정성 감소 집단의 그죠? 감소 집단의 부정적 단어, 그죠? 부정적, 아이고 말이 헷갈린다, 그죠? 단어의 그죠? 감소 정도의 정도가 똑같이, 그죠? 긍정성 <clears throat> 감소 집단의 긍정적 단어 감소의 정도보다 크기 때문이다. 그 숫자의 저기 표시는 상술에 가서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자꾸 너무 급해요. 앞에서 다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그 뭐야 문제의 감점 사례가 세 가지가 있잖아요. 그죠? 첫 번째가 설명을 하지 않고 제시문 요약에 그친 답안. 그게 자꾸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만 여기까지 하고 나 상술할 때 하면 되니까. 자, 이는 누구에 따를 때, 다에 따를 때, 다에 따를 때, 그죠? 다에 따를 때, 그 제시문 다에서 이것을 증명할 수 있는 내용이 뭐였죠? 분노가, 그죠? 비우호적인 감정이. 분노는 너무 좀 강한 표현이니까, resentment는 일반화 시켰을 때는 disagreeable 나왔었으니까, 비우호적인, 뭐 분노 써도 됩니다. 감정. 아니면 분노를 다 써도 되겠죠. 분노와 같은 이렇게 되죠. 여기다가, 그죠? 그 표현법입니다. 지저분하다, 그죠? 깔끔하게 쓰자. 그래서 그냥 진짜 다시 써보자. 분노 같은, 분노와 같은, 그죠? 이렇게 하면 되겠다. 고민할 거 없이. 비우호적인 둘 다 쓰면 해결되죠. 감정이 무엇에 더 효과적이다. 그죠? 이것이 그 어떤 부정의의 통제, 그죠? 부정의를 injustice는 단어 나왔었죠? 를 통제하는데 더 효과적인 것이다. 근데 약간 이제 문장은 좀 간단하게 하면은 뭐 동일한 맥락이다, 뭐 이렇게 됩니다. 맥락이다. 여기 썼던 표현과 이제 같이 통일시켜 주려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약간은 기교죠, 그냥. 뭐 굳이 안 그랬대요. 자, 그리고 상술 단계에서는 이제 대상 제시문, 그리고 근거 제시문, 대상 제시문과 근거 제시문. 요 대상 제시문은 이제 그거, 그죠? 대조군은 여기 나오는데 대조군 숫자를 굳이 얘기할 필요 없으니까 여기는 그냥 이제 대조군과 달리, 그죠? 여기서 이미 대조군 이제 어떻다 했으니까 여기는 그냥 대조군과 달리 대조군 숫자까지 얘기할 필요 없죠. 정반대니까 그냥. 그죠? 그죠? 내용과의 연관성을 지니는 경우, 이제 실험군에서는 해서 여러분이 수치적인 이제 차이를 갖고 여기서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얼만큼 차이 난다. 여기서 지금 여기 그 감소의 정도 그리고 감소의 정도가 크다라고 했으니까, 그죠? 그 이제 차이 수치를 여기서 표현해 주면 되겠죠. 그리고 요것은 이제 근거 제시문에서 이거는 그 이제 근거 제시문에서 거기 내용이 나왔었죠. 이 근거 제시문에서 이 부정적인 그 상처, 상처란 말 나왔었죠. 좀 구체적으로 쓴 겁니다. 그냥 어떤 상처와 같은 부정적인 비우호적인, 그죠? 어떤 그 의미에 의해 우리는 그죠? 그 감각에 그죠? 그 공감이, 감각에 대한 공감이, 감각에 대한 어떤 공감은 상상을 통해, 그죠? 상상을 통해 훨씬 더, 그죠? 큰, 그죠? 효과를 야기한다. 그죠? 예, 하는 것으로 설명할 수 있다. 그죠? 이것은 결국 그래서 우리가 분노는 뭐다? 분노는 이것이 오히려 정의 실현에 수호자 그대로 쓰면 발췌니까, 그죠? 더욱 도움이 된다. 그죠? 더욱 도움이 된다. 그죠? 이런 것도 이러한 현상이다. 그죠? 이것도 이제 동일한 이유다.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동일한 이유다. 그렇게 쓰면 될 겁니다. 좀 길게 한번 다 써봤어요, 그냥.